네, 사십 대부 십육 강 제십사 회 평택 슈퍼오닝배 사십 대부 십육 강. 네, 일성대 마루군요. 인천 일성대 평택 마루. 네, 일 세트 말미라고 합니다. 몇 대 몇이라고요? 마루 몇 대 몇이라고요? 십이 대 십이. 아, 네, 양팀은 오늘 처음 찍습니다. 십이 대 십이. 일성대 마루 처음 찍어요. 네. 네, 강효문 선수가 물을 갖다 주고 있습니다. 네, 스타 평택 마루 선발 라인업 이후재, 그리고 최명규, 이호길, 김경필 이렇게 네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십이 대 십이.
음.
네, 향효섭 감독님 오래간만이네요. 본인 대회 다니신다고 약간 사십 대부를 버려두시더니 드디어 홈에서는 나오셨습니다. 항효섭 감독님. 네. 작년에 자주 뵀었는데 올해는 진짜 아, 이 제자들을 후배들을 다루는 마음이 조금 줄었나요? 네. 이분이십니다.
잘하네.
항효섭.
음. 아, 잘해요, 워낙. 없는데,
와, 좋네. 십삼 대 십이.
공격성 워낙 좋아. 사람보다 내려오면 안 됐대. 잘하더라고.
어우, 옆에 안양과 무심은 끝났습니다. 네.
무심히 앞으로 갖고 있어요, 내가 보니까.
네, 일반 이 부 팔 강 마루족구단 오성 믿음족구, 오성 믿음족구 마루족구단 팀은 십이 코트, 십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부평화랑, 부평화랑.
그렇지, 부평하라고 나.
음. 그러니까, 좋아, 동력이, 무심이. 기본이
나?
음.
아, 다쳤다? 오, 송한건 선수가 세타를 보군요. 네, 자수비를 영입하고 세타로 들어왔네요.
무슨 좋아, 무슨 좋네, 좋네. 오, 성훈이 형 이기고 있어.
네, 십사 대 십사입니다. 공격수 이름 알아요? 상대 모르죠. 네, 김동환 선수는 아닌데.
네, 전국 오십 대부 팔 강 강동족구단, 청경족구단, 청경족구단, 강동족구단 팀은 예, 이, 삼 코트, 삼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십오 대 십사 리드 마루.
네, 오십 대부 팔 강 한국지회 낙서족구단, 낙서족구단 한국지회 팀은 육 코트, 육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만나네. 육 쿼터. 다시 마루.
아, 잡았다. 어, 알았어, 고마워. 뭘 미안해. 아까 내가 안 먹을 거야, 너.
어딘가에 있어.
나 안 먹는다니까.
안 맞았는데 심판만 못 봤네요. 상대 공 아, 네, 깔끔하게 일 세트 끝내줍니다. 네, 일성의 선수가 안 맞았죠. 네, 이게 감으로도 아는데, 네, 주심만 못 봤네요. 그러나, 네, 확실하게 다지기. 네, 십육 대 십사로 마루가 일 세트 이깁니다.